안녕하세요, 일이곰이에요. 오늘 영상은 강해지기 위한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이게 킹덤 아레나랑 월드를 이렇게 돌다 보면은 조금 막히는 순간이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조금씩 강해지고 싶다는 욕구가 생겨요. 자, 그러면은 한번 강해지기 위한 조건과 방법을 한번 알아볼게요. 자, 강해지기 위한 조건 첫 번째, 쿠키 레벨업입니다. 요게 사실은 못 깨던 스테이지도 쿠키들의 레벨업만 올리면은 전체적인 전투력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쉽게 클리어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별사탕이 정말 중요해지는데 쿠키하우스에서 받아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두 번째, 쿠키 승급입니다. 쿠키를 처음에 얻게 되면은 이제 영성이거든요. 영성이라고 하는 게 맞나? 그냥 쿠키. <laughs> 그런데 이게 쿠키가 영혼석이 이제 20개가 더 모이면은 이제 1성이 되고 그 다음에 30개였나? 이런 식으로 점점점 요구하는 숫자가 늘어나는데 1성, 2성, 3성, 4성, 5성이 될수록 점점 세져요. 그리고 세 번째, 스킬 레벨업입니다. 스킬에는 보통 퍼센트로 데미지가 올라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킬 데미지를 올리게 되면 굉장히 세져요. 네 번째, 토핑 장착입니다. 처음에는 토핑을 장착하는 것만으로도 기본적인 토핑의 공격력이나 요런 치명타 피해 감소, 이거는 쓰레기니까 끼지 말고요. 공격 속도, 방어력, 이런 기본적인 능력들이 올라가서 강해지게 됩니다. 다섯 번째, 토핑 강화. 토핑은 이제 12단계까지가 max고 강화를 할 때마다 능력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여섯 번째, 토핑 추가 능력치. 저 같은 경우 지금 에소프레소는 12강 풀강인데요. 강화를 하다 보면은 6강, 9강, 12강에서 추가 능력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저 같은 경우 여기 고급 화끈화끈 라즈베리, 이로운 효과 증가랑 공격속도, 공격력이 추가로 붙었죠. 이거는 6대, 9대, 12대 이런 식으로 추가 능력치가 붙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추가 능력치를 위해 기본적으로 6까지는 업그레이드하고 사용하는 걸 추천해요. 일곱 번째, 토핑 세트 효과. 토핑 같은 경우 2개를 끼면은 이렇게 올라가게 되고 5개를 다 끼게 되면 이렇게 라즈베리 세트 효과로 세트 효과가 추가로 제공되어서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세트 효과를 위해서 좀 맞춰서 껴주는 걸 추천해요. 여덟 번째, 보물 장착. 요거는 근데 보물이 사실은 이 무공 비급이 30%라서 각 공격력 30%라서 가장 좋기는 한데 안 나온다면은 본인에게 맞게 가장 효율적인 거를 고르는 걸 추천해요. 일단 보물은 효과 자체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끼는 순간 굉장히 강해집니다. 아홉 번째, 보물 레벨업. 당연한 얘기지만 보물은 레벨업 할수록 능력치가 점점 증가합니다. 보물을 레벨업 할수록 좀 강해지니까 막힌 구간이 있다면은 보물을 레벨업 어느 정도 하는 걸 추천해요. 열 번째, 인연작. 인연작은 사실 저희가 뭔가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업적처럼 저절로 쌓이는 거거든요. 쿠키 2성 획득, 2종 이런 식으로, 그리고 승급을 시키다 보면 저절로 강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안 쓰는 쿠키들도 승급은 꼭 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11번째, 랜드마크. 꾸미기 상점에서 보면은 공격력과 방어력 등등 전투력을 굉장히 세게 만들어주는 랜드마크도 있으니까 다이아 여유가 있다면 나중에는 설치하는 걸 추천합니다. 나중에 공격력이 굉장히 세졌을 때는 이 공격력 5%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지금까지 11가지 강해지는 방법을 같이 알아봤는데요. 혹시 한 가지라도 놓친 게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다들 강해지길 바랄게요. 안녕.